이곳은 충남 서산에 위치한 해미국제성지입니다. 해미국제성지는 천칠백구십칠 년 정예박사 때부터 천팔백칠십이 년까지 박해가 있었던 곳으로서 조선시대 순교자 약 일만여 명 가운데 충청남도 서북부 지역에 겨우 일천여 명 이상이 순교한 곳입니다. 그래서 이 장소를 이름 모를 순교자들의 장소라고 부릅니다. 이 역사의 배경으로는 흥선대원군이 군림하던 시절 독일인 오페르트라는 사업가가 홍콩에서 일을 하던 도중 조선을 새로운 시장으로 선정하게 됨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사업가 오페르트는 사업을 하기 위해 사회적 지위가 높은 사람과의 접촉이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찾아다녀도 그 기미가 보이지 않자 오페르트는 왕과 접촉할 수 있을 만한 전략을 구상하게 됩니다. 전략 구상을 마친 사업가 오페르트는 흥선대원군 아버지의 묘인 남연군의 묘를 찾기 시작하게 됩니다. 오페르트는 남연군의 묘를 찾기 위해 천주교 불란서 신부님에게 도움을 청하게 되었고, 이에 불란서 신부님은 천주교 신자에게 길 안내를 부탁했습니다. 이로써 남연군의 묘를 찾은 오페르트는 왕인 흥선대원군과 거래를 하기 위해 남연군의 묘를 도굴하였고, 중요한 물건을 인질 삼아 왕과 거래를 시도하려 했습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흥선대원군은 천주교민들을 모조리 잡아다 몰살시켜라 라는 지시를 내리게 됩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이름 모를 순교자 약 천여 명 정도가 이 해미국제성지라는 곳에서 처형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이 참혹한 역사를 잊지 않기 위해 실제로 교황이 방문하기도 했으며, 교황청에서 이곳을 이십 년 십일월 이십구일에 국제성지로 선포했습니다. 자, 그럼 깊은 역사를 가진 해미국제성지로 떠나보겠습니다. 해미국제성지에 도착하게 되면 가장 먼저 보이는 대성당이라는 곳입니다. 이 건축물은 생매장 구덩이를 상징하기 위해 원형으로 건축되었으며, 생매장을 당한 순교자들의 천국 복락을 나타내기 위해 고가 형태의 내부 디자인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제대 뒷벽은 불에 구운 도자기 조각으로 모자이크를 하여 수많은 무명 순교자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팔각의 탑입니다. 멀리서 봐도 높고 웅장함을 뿜어내는 건물입니다. 이 건축물은 세상 끝날까지 교회와 함께 하시면서 지켜주고 계시는 주님, 진복 팔단을 말씀하시는 주님을 상징하는 팔각 모양의 탑으로 파수대를 표현하고 있습니다. 장소를 이동하여 유해 참배실로 가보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입구 쪽에 교황님 방문 사진과 각종 역사와 관련된 사진들과 설명글이 걸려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게 되면 천주교 신자들의 압송되는 모습을 표현한 구조물이 있으며 벽에는 역사와 관련된 그림과 자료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참배실 정중앙에는 역사적 인물들과 처형당한 순교자들의 뼈아픈 모습들을 석상으로 표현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바깥쪽으로 다시 나가면 유해 발굴터에서 찾은 이름 없는 순교자들의 뼈와 치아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이제 유해 참배실에서 나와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다음 장소인 진둔봉입니다. 사실 해미국제성지 전체가 처형장이라 해도 무방합니다. 이 진둔봉이란 곳은 손발을 밧줄로 묶고 몸에 돌을 달아 물에 빠뜨려 익사시킨 처형장입니다. 말로만 들어도 그 끔찍한 역사가 느껴지는 곳입니다. 현재 제가 있는 이곳 해미국제성지는 여숫골이라고도 불립니다. 해미국제성지로 끌려가던 천주교 신자들의 예수 마리아라는 소리를 여수머리라고 들었던 주민들의 입소문을 통해 여숫골이라는 이름으로 전해져 왔기 때문입니다. 이제 더 안으로 이동하게 되면 순교탑이 나옵니다. 순교탑은 생매장 당한 순교자들의 유해 및 묵주, 십자가가 묻혀있는 장소입니다. 이 순교탑 바로 옆에는 봉헌초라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앞서 한번 언급했던 유해 발굴터입니다. 이곳은 순교자들의 증언을 토대로 찾은 과거 이름 모를 순교자들의 유해가 발굴된 장소입니다. 이제 해미국제성지를 나와 장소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이곳은 서문밖 순교지라는 곳입니다. 서문으로 끌려나온 천주교 신자들은 그 위에서 병사 네 사람이 천주교 신자의 사지를 잡고 동시에 사람의 몸을 들어 떨어뜨리는 자리개질을 하거나 칼로 목을 베어 죽이는 방법, 이루 말할 수 없는 방법으로 처형을 시켰고, 지금도 이 돌다리에는 붉은 흔적이 남아있는 곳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순례길 중 한 곳이며 역사가 깊은 한티 고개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이곳은 천주교 신자들이 잡혀온 압송로로서 현재는 순례길 중 한 곳입니다. 이곳은 천칠백구십 년부터 천팔백팔십 년까지 내포 지방에서 기꺼이 죽음을 택한 수많은 무명 순교자들이 매질과 핍박 속에서도 해미로 끌려가면서 주님의 영광을 노래하며 넘던 고개입니다. 지금까지 오래 기억돼야 할 역사가 깊은 해미국제성지였습니다.